알츠하이머와 파킨슨이 생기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주요 이유는 뉴런을 연결하는 신경이 끊어지기 때문입니다. 권위 있는 국제학술지인 셀 자매지 등에 여러 차례 발표된 사항으로 신경이 끊어지는 주요 이유 중 하나가 칼슘 과적화 현상으로 밝혀졌습니다. 칼슘 과적화 현상은 세포 내 칼슘이 지나치게 많아진 것입니다. 세포 내 칼슘 과적화 현상으로 인해 세포의 흥분 지수가 올라가고 신경 독성이 발생되게 되어 신경이 끊어지게 됩니다. 세포들이 칼슘 신호를 주고받고 칼슘 과적화로 인해 신경의 마디가 끊어지는 문제로 인해 알츠하이머와 파킨슨이 오게 됩니다. 칼슘 변화량을 이끌어낼 수 있다면 칼슘 이온 항상성을 유지할 수 있을 것이며 칼슘 이온의 항상성을 유지할 수 있다면 건강한 세포를 유지하는 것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음향 진동이 칼슘 항상성에 영향을 줄 수 있는지 실험을 진행하였으며 HUVEC cell, 인간 탯줄 세포에서 칼슘 이온량의 변화를 확인하였습니다. 인간 진피 섬유화 세포 실험을 서울대학교 시스템 면역의학 연구소에서 진행하고 있으며 음향 진동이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유전자를 감소시키는 것을 확인 중에 있습니다. 인체는 여러 가지 이유로 염증이 발생되는데 이러한 염증을 치료하는 논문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에보소닉은 가장 기본적인 통증 치료와 파킨슨, 알츠하이머를 해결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